자, 마지막으로 은혜가 전해주는 WKBL 소식입니다. 자, 이번 주 WKBL 소식은 조금 아쉬운 소식으로 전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바로 코로나19 여파로 인해서 2년 연속 올스타전 취소가 됐는데요. 너무 아쉬워요, 진짜.
네, 작년에도 올스타전을 치르지 못했고 사실 올해 2년 만에 열리기 때문에 다들 기대감도 있었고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진짜 선수들 직접 촬영하고 다니면서 어떤 소감이라든지 그런 거 다 묻고 다니고 네, 그리고 이제 올스타전 많이 보러 와주세요.
네. 네. 그래서 바빴죠. 네.
어떤 그런 홍보 영상을 위해서 좀 많이 촬영하고 했는데 이게 다 무산이 된다 생각하니까 좀 진짜 아쉽기도 하고 좀 선수들이 물론 더 아쉽겠지만 네, 팬들도 굉장히 많이들 주위에서 아쉬워하시고 그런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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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네.
이번 연도는 또 6년 연속 투표 1위에 오른 또 김단비 선수가 또 아주 화제가 됐었고, 근데 2위인 신지현 선수하고 표차가 진짜 330표밖에 차이가 안 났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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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맞아요.
정말 박빙이었는데 이 330표 차이 정말 정말 근소한 차이로 김단비 선수가 1위를 차지했거든요.
네.
정말 김단비 선수가 그 인터뷰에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아, 이제는 자기가 그만해야 되는 것 같은데, 근데 또 받으니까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네.
아, 내가 받으니까 다행이다. 약간 이렇게 약간 생각을 했고, 이제는 욕심을 계속 부리겠다.
네.
네, 7년 연속.
당연하죠. 왜냐하면 지금 이만큼 했기 때문에 되려 만약에 안 되면 아, 내가 인기가 떨어졌나?
<laughs> 그럴 수 있죠.
이렇게 생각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래서 김단비 선수는 끝까지 좀 욕심을 내는 게 맞는 상황인 것 같고 신지현 선수의 팬분들도 진짜 대단했어요. 사실
네.
올 시즌 초반에 신지현 선수가 더 오히려 좀 앞서갔던 며칠이 있었거든요.
네네네네네네.
이제 그 이후로 김단비 선수가 좀 늘 앞서 몇백 표 차이로 정말, 정말 표 차이가 얼마 나지 않을 만큼 신지현 선수가 조금씩 신지현 선수의 팬들이 굉장히 추격을 많이 했지만 김단비 선수를 앞지르는 그 초반 신지현 선수의 투표 수가 저는 되게, 되게 뭐라 그러지?
네. 네.
쇼킹했다고 해야 되나요? 왜냐면 김단비 선수 팬층이 정말 두텁다는 걸 저 알고 있었고 김단비 선수는 대부분 좀 여자 팬들이 좀 많은 걸로 좀 알고 있어요.
네네네.
네, 전체적으로 좀 김단비 선수 외모 자체도 되게 잘생겼잖아요. 그래서 김단비 선수는 좀 여자분들 팬층이 되게 두텁고 신지현 선수는 남자, 삼촌, 오빠, 남자분들의 좀 팬층이 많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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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단비 선수의 그 별명이라고 하니까 갑자기 막 <laughs> 떠올라가지고.
뭔데요?
네?
뭔데요?
아니, 그냥 이선균.
아, 이성균.
네.
아, 그쵸.
이선균. 우리 봉골레.
잘생겼어요. 근데 김단비 선수 실제로 보면, 가까이서 보면 헉, 피부가 이렇게 좋다고?
네.
약간 이 정도로 얼굴이 진짜 피부가 좋고 선수들이 어떤 부상으로 인해서 좀 많이들 조금씩 고치기는 하긴 하거든요.
네. 네.
<laughs>
아, 그런가요?
네.
네.
고치고 난 뒤에 정말 좋은 케이스가 몇 있어요. 네. 그 중에 하나가 아닌가. 네.
<laughs> 어딜 고쳤는지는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아니요, 선수들도 사실 그 부분 다 인정하고요.
아, 그런가요?
네, 이제는 그게 그렇게 고친다는 게 나쁜 의미가 아니기 때문에 더 예뻐지면 당연히 고쳐야죠.
네. 그쵸? 네.
저도 예뻐지고, 저도 좀 고쳐야 돼.
네네. 결혼하고 이제 더 예뻐지고 싶은 그 마음이 있나요? 네.
여자는 늘 원래 예뻐지고 싶은 마음이 있지 않을까요?
아, 네. 그럼 본인이 원하면 하세요, 그럼. 네.
네.
<laughs> 자, 신한은행이 팀 내 올스타 후보 5명이 모두 선정됐습니다.
네, 네.
이게 정말 쾌거라고 할 수 있죠. 네, 그만큼 신한은행이 굉장히 많은 인기를 얻고 있다라는 반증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죠. 네. 저 팬층이 정말 두터워진 것 같아요. 특히 신한은행이 올 시즌 좀 돌풍의 농구를 펼치면서 사실은 어제 경기에서도 월요일 평일 경기였었는데도 팬분들이 정말 경기장에 많이 찾아와 주셨고요.
네. 네. 네.
5명의 선수가 올 시즌에 이제 신한은행도 올스타 후보에 이름을 올렸는데 유승희, 김아름 선수 같은 경우는 첫 올스타전에 출전을 하게 되는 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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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네. 네.
유승희 선수 어제 경기를 전에서 좀 만났는데 굉장히 아쉬워하더라고요.
왜요?
본인이 이제 30대 돼서 이제 더 이상은 기회가 없을 텐데 이럴 때 이제 올스타전을 못 나가게 되니까 굉장히 좀 아쉬워했고 특히 유승희 선수가 정말 팬층이 많아졌다라고 진짜 느끼거든요.
네. <laughs>
올 시즌 활약만큼 팬분들도 많이 확보가 됐고 특히 유승희 선수가 지금 9위란 말이에요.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은 10위 안에 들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진짜 되게 대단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첫 올스타전인데 10위 안에 들었다는 게
네, 네. 이게 머리 스타일이 한몫한 것 같아요. 제가 볼 땐. 역시 연희 살롱. <laughs> 연희 살롱.
또 신한은행 선수들을 제가 늘 가면 주목하는 게 헤어스타일 되게 많이 주목하거든요.
아, 네네.
근데 신한은행 선수들 늘 앞머리를 쫙 이렇게 쫙 펴가지고 스프레이로 착 말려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앞머리에 흔들림이 없어. 흔들림이 없어.
아, 그치.
그냥 고정이.
보통 젖으면 이렇게 가닥으로 뒤잖아요.
맞아요. 뛰면은 특히 앞머리 있는 선수들이 뛰면은 머리가 막 갈라지거나 아니면 젖으면 막 처지거나 눈찌르거나 하는데 유승희 선수도 그렇고 김연희 선수, 이혜미 선수 제가 갈 때마다 항상 이렇게 앞머리를 이렇게 만져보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예. 이혜미 선수. 네.
머리를 이렇게 쫙 내려가지고 스프레이로 쫙 고정을 해가지고 흔들림 없이.
네. 약간 미스코리아 생각이 나요. 미용실 원장님께 감사드리고요. 그 얘기처럼 유승희 선수 연희 살롱에 감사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은 연희살롱 아니라고 해요.
네.
네.
아, 지금은 아니지만
네, 올스타전 하면 원래 그거 토끼머리 하기로 했는데.
아니다. 근데 그 스타일을 만들어주면서 어떤 유승희 선수의 그런 작년과는 다른 모습이 태어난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만큼 실력도 실력이지만 또 예쁜 머리를 통해서 또 팬층이 더 많이 확보됐다.
네.
전 이렇게 보거든요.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역시 연희살롱. 네, 연희살롱이 좀 좋은 역할을 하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자, 유승희 선수하고 김아름 선수 외에 진안, 그리고 양인영, 이주연, 김민정 이 6명 총 합쳐서 6명의 선수들이 최초의 올스타가 됐어요.
네.
네, 그래서 이 선수들이 굉장히 아쉬워하는 것 같고, 네, 뭐 다음번에 또 뽑힐지 안 뽑힐지 모르지만 또 올해 잘하고 내년에 또 더 잘하면 또 뽑힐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그쵸. 내년에도 어쨌든 뽑혔다는 거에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또 한채진 선수 얘기 안 할 수가 없는데, 한채진 선수한테 이 얘기 몇 번 이제 같이 얘기 나눌 때 이제 올스타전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거든요.
네, 네네네. 아, 네네. 네,
그래서 본인은 이제 좀 그만해도 될 것 같다.
네.
늘 그런 얘기를 해요.
아, 아, 음, 음,
이제 후배들이 잘하는 게 좋지. 저는 이제 안 나가도 될 것 같아요. 늘 좀 이런 겸손한 얘기를 많이 하는데, 한채진 선수가 KDB 시절, 이제 한채진 선수가 KDB 있다가 OK저축은행 갔다가 신한은행 왔잖아요.
네. 음, 다시 신한은행. 네.
KDB 시절부터 단 한 차례도 놓치지 않고 올스타전에 다 됐대요.
아, 진짜요?
네, 그러니까 정말 엄청나게 오랫동안 한 차례도 쉬지 않고 된 거죠.
오, 네.
사실은 부상 때문에도 엔트리에서 빠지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그렇게 부상 없이 어떤 경기를 다 소화했기 때문에 이렇게 여전히 어떤 준수한 이런 성적과 함께 팬층을 보유하고 있는 게 아닌가, 네, 그런 생각.
맞아요. 음, 네. 성적을 보여주고 있다. 네. 네. 역시 철의 여인.
철의 연인.
네. 역시 철의 여인은 다르네요.
대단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올스타전은 비록 취소가 됐지만 그래도 또 여러분들께서 즐길 수 있는 어떤 컨텐츠들을 많이 마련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도 좀 지켜보면서 올스타전 브레이크 때 또 좀 재미있는 게 있는지 또 살펴보고, 또 좋은 또 전달할 만한 소식이 있으면 저희가 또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하겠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은혜가 전해주는 WKBL 소식.
네.
자, 마지막 소식입니다.
네.
어떤 건가요?
저희가 이제 지난주에 얘기했던 부분인데, 이제 채널명을 조금 고민을 했고, 또 고민 끝에 이제 결정한 게 있어요.
네.
그래서 사실은 팬분들과 좀 나누고 싶었던 부분이기도 한데, 그냥 저희가 결정을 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저희의 채널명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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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뭔가요?
20초 뒤에 확인하시죠. <laughs> 저희가 농슐랭 가이드.
네. 농슐랭 가이드.
가이드.
누구의 농슐랭 가이드요?
은혜의 농슐랭 가이드.
네. 은혜의 농슐랭 가이드.
네.
네.
어떤가요?
네.
어떨까요?
네.
네, 사실 여러분께 어떨까요를 물어본다기보다는 그냥 저희가 결정했다라는 걸 <laughs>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사실 여러 가지 후보가 있었어요.
네, 맞아요.
은혜 버저비터, 은혜 3포인트 이런 거 있었는데 좀 뭐랄까,
3포인트. 의미적으로는 사실 은혜의 3포인트가 조금 더 저랑 상징성이 맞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긴 했었는데 그래도 좀 흔하지 않은 거 좀 하고 싶었고 농슐랭 가이드가 뭔가 그 미슐랭 이런 거, 네, 맛집 이런 것처럼 저희도 농슐랭을 좀 사용하고 싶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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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아요. 네. 네. 농구와 관련된 어떤 여러 가지 정보들을 다양하게 알려준다. 약간 이런 의미로 농슐랭 가이드를 하는 게 어떻겠냐. 네, 그렇게 얘기가 됐고, 그래서 다양한 3포인트라든지 버저비터라든지 물론 농구와 관련된 용어들을 사용하는 게 적절할 수도 있긴 하겠지만은 좀 너무 흔한 것 같다.
네.
네, 그런 부분에서 좀 저희가 그 부분에서 그런 것들은 점수를 얻지 못했고, 네, 좀 특이하면서도 좀 여러분들이 기억하기 좋은 그런 내용으로다가 저희가 결정한 게 바로,
네. 근데 하다 보니까 이것도 좀 길어진 것 같아.
네, 근데 은혜의 농슐랭 가이드지만 사실 사람들이 얘기할 때는 그냥 농슐랭 가이드 이렇게 얘기할 수 있거든요.
은혜의 농슐랭. 맞아요. 그냥 은혜는 뭔가 조금 하게.
네, 네. 그러니까 은혜 이렇게 조그맣게 해서 농슐랭 가이드 이렇게 해서 사실 아이콘은 농슐랭 가이드로 크게 나갈 거고 채널명 자체는 은혜의 농슐랭 가이드 이렇게 나가려고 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여러분께 이제 곧 로고도 공개해드리고, 로고가 좀 괜찮으면 나중에 저희가 옷도 하나 그런 걸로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이름?
네, 여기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마크 넣고 농슐랭 가이드 이렇게 해서 티셔츠 이런 거 나중에 만들어가지고 구독자분들께 선물해드리고, 예.
농슐랭. 네. 나눠드려? 오.
그런 거 하면 좋을 것 같잖아요?
여기 농슐랭 가이드 써있는 옷 입으실 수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laughs> 네, 그거 좀 중요하긴 하다. 네, 농슐랭 가이드.
<laughs> 농슐랭 가이드라고 한글로 써있는데 입을 수 있으신 분 댓글 달아주시면 제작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laughs> 아니, 그거를 바로 제작해서 보내드린다고 하면 어떡해요.
아, 그래요?
네, 나중에 이제,
아니, 그러니까 뭐 일단 이벤트에서
의향이 있다 정도만 알려주시면 저희가 이제 나중에 그런 거를 이제 굿즈로 만들어서
네. 그럼 대신에 그거 입고 저 중계할 때 경기장에 오셔야 돼요. <laughs>
<laughs> 이거 거의 유니폼 수준으로 제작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
나 너무 협박한데?
유니폼 수준으로.
네, 경기장에 그거 입고 응원 와주시면 제가 만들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우리가 또, 네. 그렇죠. 저희가 아니, 예쁘게 만들면 되죠.
그거 어렵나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정말 흰색 티셔츠에 로고 이만하게 박아가지고 하면 또 당연히 이상하겠죠.
네.
하지만 또 제가 또 디자인 팀 아닙니까?
네. 네.
또 예쁘게 또 네, 딱딱 예쁘게 딱딱 해가지고 <laughs> 예쁘게 만들어서, 물론 제가 그래픽 디자이너는 아니지만, 네, 어쨌든, 네, UX 디자인을 하고 있지만, 네, 그런 예쁘게 하는 거에 대한 보는 눈이 조금은 있기 때문에 예쁘게 만들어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수 있도록 나중에 또 채널이 그래서면 더 성장해야 돼요.
네, 비주얼 디자인. 디자이너요, 디자이너. 네. 집에서는 방캐하고 있지만, 네. 회사에서 직업은 원래 디자이너입니다. 네. 네, 맞아요.
저희가 또 구독자분들을 더 많이 늘려서 많은 분들이 보시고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시면 사실 저희도 그런 걸 더 많이 만들어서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더 기쁠 것 같아요.
네. 네, 저 댓글 읽기 하려고 했는데 이번 주에 안 했잖아요.
그죠?
네, 사실 어떤 분이 댓글 남겨주셨는데 되게 마음 아팠어요.
그죠? 네. 왜요?
댓글이 많지 않은데 <laughs> 당연히 다 읽겠지 약간 이런 식으로 말씀해 주셔가지고 네, 그래서 솔직히 그걸 사실 저희가 기분 나빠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저도 봤어요. 네.
그게 현실이고 당연한데 이제 저희가 더 노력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어떤 사실 좋아요는 좀 많이 눌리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제 생각에.
맞아요, 맞아요.
네, 좀 구독 어떤 보는 view 수에 비하면 또 좋아요 많이 눌리는 댓글은 사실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네네네.
네, 그러다 보니까 좀 그런 댓글이 달려서 좀 마음 아팠는데 분발하겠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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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이번 주 은혜가 전해주는 WKBL 소식까지 해서 방구석 리뷰 7번째 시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다음 주에는 또 더 재미있는 소식을 들고요. 또 WKBL 올스타전 브레이크가 있으니까 올스타전 브레이크 기간 동안에 또 저희가 어떤 소식들이 있으면 잘 모아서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채널명도 얘기했으니까 이제 은혜의 농슐랭 가이드 방구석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야 되겠죠?
네.
네. 자, 이번 주 은혜의 농슐랭 가이드 방구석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